어, 못 넣었네. <laughs> 하나 좀 넣어보자. 하나 좀 넣어보자. 응? 호이! 이런. 아빠 골대. <clears throat>
아빠 그때.
아이고. 이제 하나 넣자. 넣어보자. 어.
가둬버려야겠다.
뭐야?
갇혔어.
아빠 뭐야? 나 이런 안 아빠 안 놀아.
<laughs>
아빠 놀지 마.
알았어.
아빠가 사과할 때까지 같이 안 놀 거야.
미안해, 경재야. 아빠 장난친 거야.
아빠 사과했네.
미, 미안해. 아빠 다시는 안 그럴게.
기분 풀어야지 그러면. 사과했네.
기분이 안 풀렸어? 경재야, 미안해. 다시는 안 그럴게. 우리 화해 포옹을 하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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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진짜.